네, 안녕하세요. Soso Lab입니다. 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비한 코인 사전, 이름하여 알쓸신코. 오늘은 이더리움 편입니다. 이 영상은 자세한 설명보다는 최대한 압축해서 알아두면 쓸만한 정보들을 전달해드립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한 점이 있거나 영상에 빠져있는 부분이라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잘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알쓸신코 이더리움 편을 시작해보죠. 이더리움은 2015년 7월 비탈릭 부테린이 개발했습니다. 비탈릭은 원래 비트코인 코어팀에게 의견을 제시했지만 받아들여지지가 않아 이더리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Smart contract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블록체인에 적용하였죠. 하지만 이 개념은 1990년대에 만들어져 있었고 이거를 실제로 적용한 것이 최초였던 것입니다. 이더리움은 ETH라고도 불립니다. 심볼 같은 이제 짧은 용어는 ETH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제 컨셉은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약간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안드로이드나 iOS처럼 이제 여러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의 형식입니다. 그러니까 발행량이 정해진 이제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이더리움의 발행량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비탈릭이 발행량을 고정하자는 제안을 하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제안에 불과합니다. 현재 합의 알고리즘은 POW, Proof of Work, 작업증명 방식이지만 POS, Proof of Stake, 지분 증명으로 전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2위이며 최고 가격은 $1,430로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160만원 정도였습니다. 네, 이더리움에 이제 간단하게 알아보는 개념들인데 자세하게는 너무 오래 걸리니까 간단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솔리디티, 서펀트, LLL 언어를 사용합니다. C++, 자바, 파이썬, Go 등의 주요 프로그래밍 언어를 지원하고요. 이런 다양한 언어의 지원은 이더리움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POW에서 이제 POS로 전환을 원하는데 비트코인에서 이야기한 POW 채굴은 약간 과점화되었다는 생각으로 약간 탈중앙화를 위해 POS 전환을 하려고 하는 생각도 있을 것이고, 약간 채굴에 들어가는 전력 낭비, 그리고 51% 공정에 들어가는 비용의 증가로 인한 보안성 증가 등의 장점이 있어 전환하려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가스라는 거래 처리에 필요한 수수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DApp, Decentralized Application 인데 이제 우리가 사용하는 이제 어플 카카오톡이나 이런 페이스북 여러 가지 이제 알람, 여러 가지 이런 어플리케이션이 있는데 이게 탈중화돼서 앞에 D가 붙어서 DApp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어려운 용어가 아닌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ERC는 이제 이더리움의 표준을 나타내는 것인데 이더리움 DApp은 ERC20이 대부분이고 ERC221 그리고 ERC721 등의 여러 가지 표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ERC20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이덴 네트워크라는 기술이 있는데 비트코인에서 off-chain에서 거래를 열어 결과만 on-chain에 기록하는 기술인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이더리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라즈마는 이더리움의 sidechain이라는 기술을 적용시켜 확장성을 높이는 기술입니다. 캐스퍼는 이더리움을 지분증명 방식인 POS로 전환하기 위한 합의 알고리즘입니다. sharding은 데이터를 수평 분할하여 저장하는 기술로 확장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더리움 프론티어, 홈스테드, 메트로폴리스, 세레니티의 4단계 로드맵이 있는데 현재는 메트로폴리스의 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더리움은 EEA라는 조직을 갖고 있는데 이곳에 한국 대기업인 이제 삼성 SDS와 SK텔레콤이 포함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제 이더리움의 주요 사건을 알아보면 2016년 6월 DAO contract의 취약점을 이용해 약 360만 개의 이더리움을 도난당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때 당시 발행된 이더리움의 10% 정도가 해킹당했던 거고, 이로 인해 코인 가격이 급락했었죠. 이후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한 하드포크가 진행되었고, 이러한 결정이 약간 중화가 되어 탈중화의 가치를 벗어났다고 생각한 일부 개발자들은 도난당한 그대로의 상태를 유지하는 이더리움 클래식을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더리움의 오리지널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크립토키티라는 이제 이더리움의 DApp이 있는데 이게 인기를 끌면서 이더리움 블록체인에 과부하를 일으켰던 적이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이더리움의 성능 문제가 제기되었고, 많은 백서에서 이 사건을 가지고 이더리움보다 우리가 더 좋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현재 이더리움도 이러한 성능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sharding, 플라즈마 등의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와이스 레이팅즈라는 최초의 코인 평가에서 B등급으로 가장 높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당시 비트코인은 C+ 등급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SEC에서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호재로 작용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판결이 난다면 이더리움은 여러 증권법에 대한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던 이제 불확실성에서 증권이 아니다라는 확실한 판결은 그런 불확실성을 없애서 더 좋게 받아들여진 것이죠. 그리고 지난 6월 mainnet을 런칭한 eos는 이더리움의 경쟁자로 불립니다. eos가 iCO 모금을 당시 이더를 이제 모았었는데 이걸 팔고 이더리움을 사서 이더리움을 역전하겠다고 했던 이야기도 있었죠. 하지만 시총은 이제 역전하지 못했지만 실제로 eos 진영에서 많은 이더리움을 매도하여 이더리움 가격이 떨어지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은 최근 이더리움 2.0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핵심 세 가지는 이제 POS 전환을 위해서 이제 beacon chain, 캐스퍼 FFG, 그리고 sharding, 그리고 이더리움 assembly인 EWASM입니다. 이더리움의 전망을 살펴보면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비교하면 하락이 더 길고 반응이 높았다가 다시 긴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은 얘기할 수 없지만 이더리움은 이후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능에 대한 문제가 있었고 많은 경쟁자가 생긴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이더리움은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 sharding, 플라즈마 등의 기술을 꾸준히 개발하고 있고 EEA 등의 가지고 있는 인프라도 좋습니다. 다만 사용자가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이용할 때마다 가스를 지불해야 되는 부분은 개발자가 비용을 부담하고 사용자는 비용이 없는 eos와 비교했을 때 대중성을 가지는 킬러 dApp을 누가 먼저 만들어낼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 플랫폼 경쟁에서 이더리움의 위치는 어떻게 될지 많은 고민과 비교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알아두면 쓸데있는 신비한 코인 사전 이더리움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통해서 매주 목요일 코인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